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유총연맹 산내위원회에서 사랑의 반찬 나눔 행사를 어, 이십오 일 실시를 합니다. 오늘은 이십사 일 저녁이고요. 여기는 산내행정복지센터 대강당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물품들을 지원해주고 어떻게, 어, 사전 준비를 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음, 내일, 내일, 어, 그, 그 꿈돌이 봉사단, 그 다음에 누리한밭 라이온스, 그 다음에 식장산 마을, 어, 관리, 그 사회적 협동조합, 요 세 개, 어, 단체도 같이 함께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떤 작업을 진행을 하는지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지금 박스를 이렇게 지금 테이프로, 어, 지금 이렇게 박스를, 어, 이렇게 붙여서 정리 작업을 하는데, 그리고 스티커까지 이렇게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전 작업을, 예, 이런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요 일 자체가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박스 크기가 되게 크고 넓어서, 어, 엄청나게 많은 양이, 예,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이백여 개 정도의 지금 박스를, 예, 정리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지-, 지금 이렇게 이제 박스를 싸놓으면 요거를 아까 그 대강당으로 옮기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사전에 많은 일들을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쭉 보면, 어, 같이 있는 나눔 함께, 어, 함께 하나 되는 이 산내동이라는 요 현수막도 있는데, 어, 산내 행정동은 크게 동이, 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먼저, 예, 한번 볼까요? 그 낭월동, 뭐 대별동, 산내동, 이사동, 대성동, 어, 장척동, 그 다음에 뭐 소호동, 구도동, 삼계동, 상소동, 하소동, 어, 그리고 지금 그 자생단체가 주민자치, 뭐 새마을 분야의 복지, 뭐 통장협의회 바르게, 지역사회보장, 뭐 자유총연맹, 자율방범, 농영경영일, 자율방범, 그 다음에 방범협의회, 산내기업협의회, 자원봉사협의회, 청년, 청소년 범죄, 새마을문고, 뭐 새마을협의회, 뭐 이런 여러 단체에서 함께 그 나눔 행사에 뭐 참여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지금 보면은, 예, 예, 이렇게 지금 박스를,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예, 날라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뒤에 보면 이렇게 많이 지금 후원 물품들이 있습니다. 뭐 라면, 짜파게티부터 뭐 계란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 여러 가지 또 물건들이, 예, 이제 또 이 박스 안에 이제 진열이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예, 보실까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작은 손길로 큰 변화를 한국자유총연맹, 예, 이렇게 산내 위원회 이렇게 돼 있고, 어, 동구, 어, 바로 동구청 이렇게 뭐 문구도 있고, 예, 이렇게 새롭게 뭐 동구를 새롭게 국민을 신나게, 예, 이런 문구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도 한번 작업을, 예, 진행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여기 한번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몇 층으로 살 거예요?
사 층으로 하나, 둘, 셋, 다섯 개. 앞으로 다섯 개. 일렬 다섯 개, 사 층으로. 딱 짧게 닦아야지. 살짝 살짝씩만 그럼 내가 한번 딱.
이거 이렇게 꾸기면은 딱 저기 돼요. 한번 여기 가운데만 이렇게, 아이고, 가운데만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딱
아, 예. 아니야, 또 붙여야 되니까. 이거 붙여, 어차피 붙이면 돼.
이렇게.
네, 우리.
응.
열심히 열심히 해서 뉘앙스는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야.
거진다 뽑아가야죠.
아, 여기서 이거나 싸세요.
아, 뭐 금방 하네. 응? 산내동 위원회 우리 위원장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지금 어떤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오늘은 내일 이십오일, 어, 낭월동에 그 이백 가정, 한부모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부모 가정에 반찬 나눔 행사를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박스를 몇 개를 준비하신 건가요?
지금 한 이백 가정이니까 한 이백, 아, 이백 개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박스 안에 들어가야 될 내용물은 혹시 뭐, 뭐.
아, 이제 고기 주물럭을 해가지고 한 일 킬로그램 이상씩 해서 하나하고 라면하고 계란하고 그리고 이제 흑염소 액기스 해가지고 이렇게, 예.
어, 그러면은 어, 물건이 이게 되게 알찬데, 지금 여기에 있는 물건들은 그럼 어떻게 스폰 받은 거예요? 아니면 후원 받은 건가요?
아, 일부 이제 몇 개 단체에서 저희들을 포함한 그 대전 시민연대 꿈돌이 봉사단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단체하고 또 여기 낭월 지역에 어, 식장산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이제 청국장 또 스폰해 주셨고, 또 그리고 이제 라이온스 어, 하고 우리 또 회원들이 스폰한 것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전 작업하시는 이분들은 어디 소속인가요?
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건 자유총연맹, 한국자유총연맹 산내동 위원회 회원들입니다. 네네.
그러면 내일 몇 시에 본 행사가 시작이 되나요?
내일 행사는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해서 아, 오후 한 시에 마감을 칠 예정입니다.
한 시 정도에?
네네.
그러면 점심을 주나요?
아, 점심 드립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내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허리를 뜯어서 허리가 아파요, 이제.
뭐래? 이제 허리 아프대. 여기 제일 힘든 거 보여. 언니랑 언니가 제일 힘든 거 보여. 언니 쓰겠다 일어났다 쓰겠다 일어났다. 거기 나 하나씩 더, 하나씩 더 놔야 돼.
어.
위로.
이것도 이렇게 막 표정을 만들고 두 개씩 두 개씩.
이제 캉고르기 캉고르기.
모아각을.
어울린다고?
제가 모든 행사기에 현수막도 안 들어가는데 여기서.
아, 이게, 이게 환경, 환경, 환경에 아주 지대한.
맞아.
패널이 하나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예, 딱 좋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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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까지 안 가리고 저기 현수막 안 가리고
어때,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죠?
좀 이렇게 서도 한 삼십 명까지 서도 괜찮겠네요.
오, 박수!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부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자유총연맹 의원들이 오늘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해마다 이런 행사가 계속 있었나요?
예, 지금 계속적으로 그 해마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더 작년에 비해서 좀 그 사랑의 반찬 나눔 행사를 어, 작년에 비해서 그 배 이상으로 지금 준비해 가지고 어, 여러 어려운 분들에게 나눔을 실천하려고 많이 준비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런 어, 행사를 하면 보통 한 평균 몇 명 정도가 혹시 봉사에 참여하나요?
거의 그 휴일이나 그 공휴일에 하면 사실상 그 전체적으로 백 퍼센트 다 참석할 수 있는데, 그 일단 이게 행사라는 게 그 평일날 하다 보니 그 이제 그 직장이 있으시고 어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그 시간이 가능하신 분들로 해서 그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일단 이제 봉사 활동이고 그 이웃들의 이제 나눔 실천하는 그런 그 일이다 보니 그 적극적으로 회원들이 많이 참석하는 그런 경향입니다.
네, 어, 지금 현재 박스로, 잠깐만요. 어, 현재 봤을 때 박스가 한 이십 박스, 한 이백 박스 정도라고 하는데, 그럼 매일 이백 박스가 다 전달이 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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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 이 내일 일단은 이백 박스가 한 번에 예, 몽땅 전달되지는 않습니다. 그 일단 한쪽으로 보관하고 있다가 그 일부 전달 먼저 하고, 지금 저희가 전달하는 것도 있고, 지금 여 행정복지센터에서 그 이제 그 집계된 분들 그 명단에 의해서 연락이 다 가기 때문에 그분들이 직접 찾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전달이 직접 되는 분에게는 전달이 직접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부위원장님이 봤을 때 그 산내 위원회, 우리 자총위원회 그 회원들의 성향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예, 예. 아이고, 성향으로 할 것 같으면 진짜 이제 그 봉사, 아, 정신이 너무 투철하고 전부 다 이제 그 뭐랄까, 어? 너무 이게 시, 어? 봉사 정신이 너무 투철하고 이웃 사랑이 너무 지-, 진짜로 투철하신 분들이 우리 산내동, 어, 자유총연맹 위원회에 모든 회원들이 정말로 똘똘 뭉쳐서 잘 하고 그 분위기도 좋고, 어, 진짜 이웃 사랑 실천을 항시 그 마음속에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내일도 기대되고, 하여튼 오늘 이렇게 사전 작업을 하셨는데, 하여튼간 자총 되게 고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그 자총 산내 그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겠습니까?
산내동 자유총연맹 파이팅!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네.
청장님하고 나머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신 분들 메뉴 소개한다고 할 때 그때 이제 네, 누구 오셨습니다 하면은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오늘 사전 작업은, 예, 이제 끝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어떻게 깔끔하죠? 그래서 내일 본 행사가 어, 있을 건데, 그 한국자유총연맹 그 산내위원회에서 이런 준비를 푸짐하게 했습니다.
그런 걸 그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꿈돌이봉사단하고 뭐 누리한밭 라이온스 식장산에서 후원을 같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백여 가구의 요 제품들이 다 박스 단위로, 예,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다음에 여기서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하고 올라가서 삼 층 가서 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사전 준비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이제 올라가서 예, 예. 네, 멘트.